너 어떻게 카메라 켜진 소리 어떻게 들었어? 어떻게 들었어 너? 이 뿅 하는 소리가 들렸어? 뿅 하면 연기 들어가야 되는 거 알고 있지? 보리보리 보배우 또 코 박고 있었지 너. 또 코 박고 있었지. 너 때문에 저기가 하얘졌잖아. 네가 맨날 코 박고 있어갖고 저 문이 하얘졌어. 어떡해. 밖에 그렇게 궁금해? 예쁘니? 보배우 집은 잘 지켜서 좋네 우리 보리가. 든든하네 오빠가. 보리보리 보리야. 카메라 의식하는 거 봐봐. 카메라 의식하는 거 봐봐. 왜 카메라 의식해 너? 하이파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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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하이파이브. 한 번만, 한 번만. 궁디팡팡한다 이렇게. 궁디팡팡한다. 귀염둥이.